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떠나시고 성령님이 오신다. 예수님이 떠나시고 성령님이 오신다라는 말씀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새해 첫 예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전도와 선교의 예배로, 아, 해로 우리가 함께 어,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우리 이천이십 년도 전도와 선교의 해였습니다. 그때도 오늘, 이번 올해와 똑같은 표였죠. 여수에서 파리까지, 파리에서 열방까지라는 표어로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사 년 뒤 똑같은 목적과 똑같은 표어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 년에 우리가 전도와 선교회를 보낼 때 갑자기 코로나가 터져서 전도와 선교회인데 사람을 만나는 것조차 꺼리는 분위기 속에서 예배조차 우리가 모이지 못했습니다. 전도와 선교들은 중지되었고 많은 선교사님들이 해외에서 본국으로 선교를 철수하고 돌아오셨어야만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올해 다시 한번 여수에서 파리까지, 파리에서 열방까지라고 하는 표로 올 한 해를 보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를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마다 현수막을 보시고 꼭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왜 여수에서 파리까지예요? 꼭 물어보세요. 혹시 선교사님이 파리에 계신가? 아니면 제가 파리를 좋아하나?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꼭 계시더라고요. 저는 저희 교회 부임하기 전 파주에 있는 오두산 통일 전망대에 가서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 눈에 확 들어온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케이티엑스 열차가 어, 있었는데 모형으로 거기에 목적지가 저기 동그라미 안에 서울, 평양, 파리로 써 있는 거예요. 지금 그 열차의 표지판은 우리나라가 통일이 되면 케이티엑스가 서울과 평양을 거쳐서 또 결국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타고 이 파리로 갈 것을 이 바라보면서 그 통일의 염원을 담고 저것을 써놓은 것이죠. 제가 선교의 해가 되었을 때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때를 떠오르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 지금 케이티엑스의 호남선의 종착역은 여수 엑스포역이다.
손양원 목사님의 사랑과 용서의 복음이 여수에서 시작되어서 이 한반도, 갈라진 한반도를 치유하고 또 시베리아를 시베리아 거쳐서 또 모스크바를 지나서 또 베를린을 지나서 파리까지 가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게 얼마나 놀라운 복음의 역사일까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보시면 아시는 저기 맨 왼쪽에 여수를 제가 써 넣었어요. 예, 여기 보면 여수가 맨 처음에 있어요. 근데 진짜 놀라운 것은 제가 여수성동교회 부임하고 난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에 북한의 찬성으로 우리가 철, 국제철도협력기구에 가입하게 됐습니다. 우리나라가. 북한의 반대로 우리나라가 국제철도협력기구에 가입할 수 없었는데 만장일치로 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북한이, 우리나라가 그때 문재인 정부와 또 김정일과 이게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이제 협, 협력의 대화들이 오갔기 때문에 그때 대한민국이 북한이 찬성함으로 국제철도협력기구의 정회원이 된 거죠. 어, 즉 우리나라가 중국 횡단철도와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포함해서 총 이십팔만 킬로미터의 유라시아 국제노선 운영에 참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즉 통일만 되면 우리가 여수에서 평양을 거쳐서 또 블라디보스톡을 지나서 모스크바를 지나서 바르샤바를 지나서 우리가 또 어디냐? 예, 베를린을 지나서 파리까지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저는 성동교회가 복음의 증인되어서 복음이 전 세계에 전달되는 꿈을 이루어 주시는 첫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이것은 굉장히 우리가 할 수는 없지만 기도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꿈을 안고 이제 사도행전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마침 올해 구월 달에 전 세계 복음주의 지도자들이 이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다 우리나라에 와서 복음주의 회의를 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나라에서 아 그럼 이때를 기록, 어, 기념해서 우리가 전 교회가 함께 이 사도행전 설교를 함께 나가는 것은 어떻겠냐. 그래서 본문과 그리고 모든 것들이 다 똑같게, 근데 설교는 각 교회마다 다르겠죠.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같은 본문으로 다 설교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사도행전 설교들을 또 마침 우리 교회가 선교와 전도회이기 때문에 이 설교를 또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일 절과 이 절 말씀 저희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아멘. 이 사도행전을 쓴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자신이 먼저 쓴 글, 그 누가복음 이후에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다는 것을 밝힙니다. 아마 데오빌로는 누가가 예수님의 행적을 담은 복음서와 또 사도들의 복음이 전해지는 사도행전을 쓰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들을 받아들이고 보호해 줄 정도로 힘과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사람들은 추측합니다. 아마 누가는 이 모든 것들을 사실대로 데오빌로라는 사람이 잘 알도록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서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입니다. 즉 연극으로 비유하자면 주연 배우는 예수님이시고 십자가와 부활의 역사를 보여주시며 그 무대의 배경은 갈릴리와 예루살렘이고 이스라엘 땅에서 그 일들이 일어난 거죠. 이게 복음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도행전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세상 끝날까지 교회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공이십니다. 그 무대는 세계 곳곳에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달받은 그 교회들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백성된 이 사람들의 모임들이 그 주 무대가 되죠. 사도행전은 누가가 실제 살았던 사건을 데오빌로가 알도록 쓴 역사서입니다. 이 복음의 역사는 초대교회 때부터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으로 맞추지만 우리는 교회를 통하여 이십구 장의 역사를 이 여수에서 쓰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끝날까지 교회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여수성동교회와 함께 하실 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은 살아있는 역사죠. 계속되는 역사입니다. 올해 전도와 선교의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계속해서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가실 것을 우리는 기대하며 기다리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누가는 오늘 본문 삼 절부터 팔 절까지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까지 이 땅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삼 절 말씀 함께 저희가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고난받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사건 이후 사십 일 동안 이 땅에서 하신 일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잘 알기 위해선 이와 반대되는 세상 나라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 나라는 세상의 권력이 다스리는 나라죠. 힘 있는 자들이 군대와 권력, 많은 힘들을 규합하여 나라를 세우고 다스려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세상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 나라의 특징은 반드시 시간이 갈수록 쇠하고 부패하고 결국 멸망합니다. 우리가 역사를 보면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흥망성쇠를 겪었습니까? 우리는 역사를 보면 잘 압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세상 나라에 사는 사람들의 특징들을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게 바로 세상 나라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상 나라와 반대되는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 보여주신 그 나라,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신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 나라에 오셔서 사랑으로 사람들을 다스리기 시작하셨습니다. 아픈 자, 병든 자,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시며 이들을 치유하시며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하시죠.
예수님께서는 사랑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셨습니다. 그리고 겸손으로 다스리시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겸손하게 죽음의 자리까지 내려가셔서 그 죽을 수밖에 없는 세상에 있는 죄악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믿는 사람들보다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즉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의 나라요, 겸손과 구원과 치유, 생명과 기쁨이 있는 나라입니다. 이것은 세상 나라와 다르죠. 예수님께서 세상 나라의 한가운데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며 성취하신 것은 하나님 나라를 그 땅 위에 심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공생애 때 맨 처음 선포하신 말씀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선포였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또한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고 들어왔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즉 세상 나라를 다스리는 그 모든 권력자들에 있어서의 끝을 보면 그 안에 악함의 근원이고 하나님의 대적의 근원인 이 사단의 손길이 있죠. 예수님께서는 세상 나라를 다스리는 공중권세를 잡은 사단이 패배하고 세상 나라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음을 알리셨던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은 정복되었고 사단은 패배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부활의 몸을 보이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에서 성취되었음을 계속해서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되었다는 그 소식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알리도록 제자들을 증인으로 세우십니다. 가장 삼 년 동안 가까이 예수님을 보았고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했던 이 제자들을 세우시죠. 함께 일 장 팔 절 말씀 저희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땅에 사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잃어버리고 자신의 슬픔과 염려와 어려움 속에서 사는 것을 주님께서는 그냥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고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를 성취하셨다는 사실을 알리시기 위해서 이 제자들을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세상 나라 가운데 오셨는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어떻게 죄와 사망을 정복하셨는지 그것을 본 제자들이 예수님의 증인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믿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마음 가운데 평안과 기쁨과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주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 됩니다라는 그 사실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뒤를 잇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알리는 증인이죠. 사랑이 없는 나라에 사랑의 예수님의 다스리심을 알리고, 교만과 자기만족이 가득한 곳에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음을 알리고 예수님의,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나라를 누리게 해주는 것이 바로 증인의 사명입니다. 우리의 가족, 우리의 일터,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멸망할 세상 나라에서 두려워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의 왕이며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이 오셨다는 그 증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증인이 될 수 있을까요? 세상 나라 속에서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말씀을 따라서 한 세 가지 정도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성령님을 기다리세요. 함께 사 절 말씀 저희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즉 보내주실 성령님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삼 년 동안이나 특별 훈련을 받았고 예수님과 가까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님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만약 이미 마음의 성령을 받았다면 성령님을 기다리라고 얘기하지 않았겠죠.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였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지만 그 마음 깊이 예수님이 함께 하시진 않았던 것이죠. 사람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은 이들과 또 이십사 시간 함께 할 수 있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떠나시고 예수님의 영인 성령님께서 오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을 기다리고 성령님을 맞을 때 비로소 새롭게 변화되죠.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바뀌고 우리의 삶이 바뀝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왜 기다리라고 하셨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다림을 힘들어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방식과 내가 원하는 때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 특별히 제자들은 기다리기를 원하십니다.
제자들은 뜬금없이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즉 로마가 지배하고 있는 세상 나라를 예수님이 정복하시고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하시는 것이 예수님이, 예수님의 뜻입니까? 근제가 언제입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즉 내 방식, 내가 원하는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겠다. 로마를 점령하고 이렇게 이루어주셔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잘라서 말씀하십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는 알 바 아니다. 그냥 성령님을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시기와 방법을 다 정해놓고 계셨습니다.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기로 미리 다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내 방식대로 내 때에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주시기를 조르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들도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노력에 따라서 좌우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를 열심히 하면 성령을 부어주시고 열심히 안 하는 성령을 안 부어주시는 것처럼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이 아니십니다, 주님은. 그래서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의 모임인 교회는 기다리기를 잘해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먼저 움직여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믿는다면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은 기다림입니다. 모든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시죠. 그래서 예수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면 다른 데 가, 갈 필요 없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머무르면 되고, 기다리라고 하면 다른 것 하지 말고 약속을 이루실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삶에도 적용됩니다. 여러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삶의 환경이 내 뜻대로 변하지 않는다고 너무 한탄하거나 염려하거나 기죽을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때가 있다고 믿고 잠잠히 기다리면 됩니다. 내 안에 약속하신 그 예수님 바라보며 오늘을 묵묵히 살아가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시기에 우리가 기다릴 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때까지 어떻게 기다리면 될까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기다리면 되겠습니까? 여기는 오늘 증인이 되는 두 번째 비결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기도하며 기다리세요.
제자들이 기다림의 방법으로 선택하는 것은 기도였습니다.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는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이해도 못하겠고 어떻게 이루어질지 전혀 모르지만 이들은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함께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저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신 그 열흘 남짓되는 시간 동안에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기다릴 때 했던 것은 기도였습니다. 왜 기도해야 됩니까? 기다림처럼 기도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도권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응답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지 내가 응답을 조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기도를 통해 나의 주도권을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도하면 이루어진다. 기도가 만사 형통이다. 근데 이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내 뜻과 내 욕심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백일 작정 기도하고 시작한 사업도 망할 수 있습니다. 사십 일 금식 기도하고 개척한 교회라도 전도가 일어나지 않고 부흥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기도해 보시면 아시잖아요. 내가 원하는 방식, 내 때에 이루어지지 않으실 때가, 이루어지지 않으실 때가 훨씬 많습니다. 근데 뒤돌아보면 가장 정확한 때, 가장 정확한 방법으로 이루어져 있죠. 또한 기도 생활이 우리의 교만을 부추길 때도 있습니다. 내가 기도한다고 해서 기도하지 않는 성도들을 은근히 무시하고 비난할 때도 있죠. 많이 기도하는 것, 오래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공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기도하게 하시는 것입니까? 이들은 모두 자신이 자신의 방식대로 소원을 가지고 예수님 따라갔다가 실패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수제자인 베드로도 세 번이나 예수님 부인했고, 제자들 중에 예수님 부인하지 않고, 부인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던 제자가 거의 없습니다. 자신의 교만과 의를 내려놓고 성령님 한 분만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것, 이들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기도란 주님께 주도권을 내어드리는 가장 거룩한 행위입니다.
기도하며 기다리면서 우리는 성령님을 바라며 기도할 수 있죠. 여러분, 기도하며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놀랍게 해결하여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증인되기 위해서는 성령님께 순종하는 증인이 되세요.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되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번 팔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어떤 분들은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다는 것이 기도원에서 기도하는 것처럼 성령께 사로잡혀서 무아지경 가운데 꿈이나 은사나 능력이나 환상을 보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령 충만의 능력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순종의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그 사람이 어떤 은사를 가졌는가, 어떤 신비한 체험을 했느냐가 아니라 성령이 충만하시면 주님께 무엇이건 순종하려는 순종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구약시대 예언자들이 성령이 충만하면 나타나는 능력은 순종의 능력이었습니다. 예언하기 힘든 예언이라도 성령님께서 충만히 임하시면 하나님의 뜻대로 예언할 수밖에 없는 것이 예언자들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무엇이라고 말씀하신, 말씀합니까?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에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성령께서 충만하시니까 그 말씀에 순종하여 예언을 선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요나를 보시죠. 같은 선지자인데도 불순종하고 회개를 선포하려고 했던 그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갔다가 결국 배가 파손하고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갑니다. 결국 순종하여 앗수르의 수도의 니느웨로 가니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그제서야 이루어 주시죠. 여러분, 성령님께 충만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충만할 때 나타나는 능력은 순종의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그 위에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순종의 능력은 나의 고집과 불순종을 깨닫고 내려놓을 때 내 안에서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죠. 갈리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도저히 내 힘으로 용서할 수 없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나는 용서할 수 없어요, 사랑할 수도 없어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나는 사랑할 수 없고 용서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으십니다. 제게 용서할 힘을 주시고 사랑할 힘을 주세요 라고 할 때 주님은 순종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그 위에 역사하여 주시죠. 여러분, 그때부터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까운 곳에 가서도 아골골짝 빈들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외치고 여러분, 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으세요. 그것은 사랑과 평화, 진리와 생명이 있습니다라고 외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께 순종하는 증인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귀하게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증인 되기 위해서 성령님을 기다리세요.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 하나님이 주권을 가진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또한 증인되기 위해서 기도하며 기다리세요. 기도는 간절히 온 힘을 다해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겸손하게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 안에 역사해 주시죠. 마지막으로 성령님께 순종하는 증인 되세요. 성령 충만하면 순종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순종하려는 마음에 하나님의 더 큰 능력을 부으시니 자아의 죽음을 선포하고 순종하세요. 이미 예수님은 오순절에 우리 안에 성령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믿고 있습니다. 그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죠. 우리는 매번마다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큰 성령의 충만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떠나시고 성령님이 오시는 그때부터 우리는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십사 시간 동행하는 증인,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죠. 이천이십사 년 기도하며 기다리며 주님께 순종하는 여러분에게 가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삼아주시는 큰 은혜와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